오십육 번입니다. 보도록 하죠. 보시면은 x라고 하는 집합이 있는데 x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의 범위가 지금 어디까지 돼 있냐면은 이까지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y라고 하는 애가 있어. y는 정확하게 지금 제가 모르는 상황인데 x제곱에 플러스 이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약간 이렇게 세팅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 상태에서 이제 첫 번째 이야기인 게 뭐냐면은 x 교집합 y라고 돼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. 얘가 지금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b까지라 돼 있대. 그러면 우리는 약간 이런 느낌 아니겠나. 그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라고 돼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값으로 정의된 상황이고요. 근데 교집합을 했더니 마이너스 이부터 b까지라 했잖아. 아, 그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이렇게 세팅될 수 있는데 여기는 정확히 몰라요. 얘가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확실한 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교집합이 여기가 세팅이 돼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시 말해서 이 방정식에다가 뭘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만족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b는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이라고 결, 결정이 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을 겁니다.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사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사에이 값은 계산하시면은 요거랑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 팔인가? 이렇게 나오시네요. 그래서 a가 몇이다? 마이너스 이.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러면 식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되니까 식이 이렇게 되나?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에요. 이하고 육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치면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x의 범위가 육까지 세팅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y의 범위까지 완벽하게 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야기, 이야기되는 게 약간 이거네요. 에프엑스가 x에서부터 y라고 하는 함수가 돼 있는데 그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이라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 이야기된 게 증가라고 되어 있대요. 그러면 약간 이런 거죠, 상황이. 뭐 짧, 짧게 그릴까요? 여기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 범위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육까지 범위일 때 증가니까 여기서부터 스무스하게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거나 이런 건 저도 잘 몰라요. 근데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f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 얘가 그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f에다가 이를 넣었을 때 그 값이 몇이다? 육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정리된 건 약간 이런 얘기네요. a 마이너스 b에 플러스 f의 마이너스 삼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이 약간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 b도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삼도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얘가 육이었네요. 그래서 답은 간단하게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